더블 역세권 프리미엄, 망미역 삼백 미터, 수영역 오백 미터 초역세권. 비스타동원이 건설하면 믿을 수 있습니다. 수영구 미래가치의 중심, 사십구 개소 정비 사업으로 일만 구천여 가구 신흥 부촌 조성. 부동산은 미래가치를 보고 투자하십니다. 쾌적한 자연환경, 광안리 해수욕장, 금련산, 수영사적공원, 민락수변공원 인접. 주변의 인프라 환경이 입지요건 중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아파트는 비스타동원입니다. 원스톱 생활 인프라, 신세계백화점, 롯데백화점, 이마트 트레이더스, 코스트코 인접. 안심학세권, 수영초, 수미초, 광안중, 덕문여고 등 도보 통학 가능. 광안센텀 비스타동원은 학세권입니다. 최신 트렌드 설계, 전세대 남향 위주 배치, 넓은 동간 거리, 조경 면적 사십 퍼센트 이상 확보. 여러분도 망설이지 마시고 방문 상담 받아보시고 결정하십시오. 불가능은 없습니다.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실내 골프 연습장, 사우나, 독서실 등. 포베이 판상형 구조, 거실과 주방 맞통풍. 어때요? 방문 상담은 일육팔팔 이사일공. 대형 드레스룸, 알파룸, 팬트리 등 넉넉한 수납 공간. 마음에 드시나요? 방문 상담은 일육팔팔 이사일공. 부산 수영구 광안동 구백칠십일 번지 일 원에 공급되며 총 오백이십오 세대를 모집하는 신축 아파트입니다. 지하 삼 층, 지상 이십구 층 일곱 개 동으로 조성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다뷰나 도시뷰나 산뷰나 고층에서 가능하므로 먼저 오셔서 계약하시는 분만 누리실 수 있습니다. 사십구 년 동안 전국에 팔만 육천여 세대를 공급하며 이제 넘버원을 넘어 올리원. 방문 상담은 일육팔팔 이사일공. 감사합니다.